블록 10조각으로 어몽어스 만드는 방법. 자, 우선은 일단 준비물은 모모디폼 블럭 검정색 한 개와, 자, 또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색깔 블록 9조각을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우선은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블록 2조각을 일단 합체해 줍니다. 합체해 주셨죠? 다음은 검정색 블록이 중간에 가고 나머지 블록들이 밖을 감싸도록 이렇게 세 조각으로 합체를 시켜줍니다. 이렇게 또 이렇게 또 합체를 해줄 건데요. 이때 오른쪽 한 칸 공간이 남아야 합니다. 뭐 그거는 뭐 마음대로 하셔도 되는데 오른쪽 공간이 한 칸 남아있는 게 더 이쁩니다. 합체. 일단 합체하셨죠? 자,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색 블록 세 조각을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. 세 조각을 다 합쳐주세요. 이렇게요. 하고 밑부분을 또 감싸게 해주고 뭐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. 밖에 네모난 블록을 8개 하셔서 그냥 여기 하나만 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여기 중간에는 검정색 있고요. 자, 밑에 이제 다리를 만들어 줄 건데요. 일단 다리 한 개는 여기 그냥 맨 왼쪽에 가장 밑에 있고요. 자, 여러분 이때 주의하셔야 됩니다. 여기에 꽂는 게 아니라 이 중간에 꽂아야 됩니다. 이 블록을 여기 반, 여기 반에 꽂아줘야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반에 꽂아주면 이렇게 됩니다. 자, 이렇게 미니 어몽어스 만들기 완성입니다. 이상 이강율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